알파팀 클리어. 수면으로 간다.
전대원, 목표를 확인했다. 일 단계 완료.
찰리 준비 완료. 확인. 이 단계 시작한다. 도시 방향의 순찰보트 잠수.
경계. 라저, 움직임은 없다.
우리 간다.
걸렸다. 위에서 보자고.
알파, 위치에 있다. 전대원 현재 상태는? 브라보, 강화 지점에 있다.
찰리 대기 중.
야시경 착용. 스트로브 켠다.
조용히 간다. 브라보, 가고 있다. 확인, 진행해. 처리해. 브라보, 가고 있다.
전대원, 브라보 도착했다. 계속 진행한다.
찰리, 여기는 알파. 준비됐나?
문제 없다.
전대원 이 단계로 진행한다.
확인.
알겠다.
잠겼다.
라저, 기다려. 됐다. All clear.
계단 내려간다. 남쪽.
알린다. 적 공격 헬기가 상공에 있다.
확인. 조심하겠다.
야시경 해제.
안뜰의 움직임. 죄수 호송 같다.
우리 목표가 아니다. 따라와. 찰리가 시작하기까지 기다린 다음 안뜰에 있는 해치를 통해서 내부로 진입한다. 여기서 대기해. 전대원, 알파가 위치에 있다.
확인. 브라보 준비 완료.
찰리 준비 완료.
공격한다. 대기.
삼, 둘, 하나. 시작한다.
지원이다! 이 층에 적이다! 창문 쪽!
알겠다. 창문!
목표 확인해, 투원. 적 공격 헬기가 상공에 있다.
확인. 조심하겠다.
야시경 해제.
안뜰의 움직임. 죄수 호송 같다.
우리 목표가 아니다. 따라와. 찰리가 시작하기까지 기다린 다음 안뜰에 있는 해치를 통해서 내부로 진입한다. 여기서 대기해. 전대원, 알파가 위치에 있다.
확인. 브라보 준비 완료.
찰리 준비 완료.
공격한다. 대기.
삼, 둘, 하나. 시작한다.
지원이다! 창문에 적이!
클리어. 해치로 가, 투원. 진입한다. 해치에서 대기 중이다, 투원.
적이 몰려온다. 지하로 가!
따라와. 이동.
브라보, 알파는 터널 아니다. 상황은?
컨트롤룸 밖이다. 대기 중.
확인. 에어덕트에 있다. 대기해.
전대원 시작한다. 브라보, 전선 오버.
알겠다. 정전까지 셋, 둘, 하나. 정전. 전대원, 브라보가 키를 찾았다.
확인. 경비만 처리해. 폭동을 일으킬 때 죄수들을 엄폐물로 쓴다.
클리어. 깜빵에 더 있다.
브라보, 폭동을 일으.
왼쪽. 열어버려. 확인. 블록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연다. 클리어. 다음 깜빵 확인해.
경계! 경비들이 눈치챘다. 브라보, 이 층 깜방을 열어.
연다.
이동해.
적이다!
블록 클리어. 아래로 간다.
우리가 투원. 투원, 아래로. 브라보 원, 여기는 알파 원. 오 다시 씨 열어.
확인.
알파, 아래층 엑스 포로 간다.
여기다 투원. 긴장 풀지 마. 적이다! 클리어! 알파, 아래층으로 간다. 구출하자고! Breaching 준비.
Breaching.
알파 목표 도착. 대기해.
Clear.
이쪽으로 천천히 나와.
아, 이거 오랜만이군, 이반. 음.
전대원, 육이칠 신원 확보.
확인. 육이칠 연다.
계획대로군요.
계획보다 실행이 중요한 법이지. 계속 진행한다.
목표 확보 완료. 곧 이동한다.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마카로프 대장님.
육 년하고도
이십이 일 네 시간입니다.
다들 다시 보니 좋은걸.
여기서 하신 일들은...
그건 시작에 불과해. 전대원, 여기는 대장 블라디미르 마카로프다. 콜사인은 짜르 나인 제로 액츄얼이다. 내가 지휘한다. 삼 단계로 이행하라. 이상. 따라와. 이반, 철수는 계획대로인가?
예, 대장님. 우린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정문으로 나갑니다. 찰리가 다리 반대편에서 대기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 단순한 게 좋지. 최대한 단순하게.
저기다!
안드레이, 장비 챙겨. 이동한다.
클리어!
찰리, 여기는 알파 이십일, actual 확보 완료. 철수 위치로 간다. 대기해.
라자, 대기한다.
알파원, 현재 액추얼과 함께 엘리베이터다. 철수 준비는 어떻게 돼가나?
알린다. 위쪽에 적, 위에 적이다. 현재 교전 중.
확인, 대기해. 브라보와 경비와 교전 중입니다. 잠깐 대기하시죠.
죄수들이 곧 경비들의 주의를 끌 거다. 그 틈에 이동해. 지체하면 더 위험하다. 안드레이, 이 굴라그는 누구 걸까? 경비? 아니면 죄수? 어느 쪽일까?
둘 다 아닙니다.
음, 그래, 안드레이. 맞아. 권력은 가진 자의 것이지. 좋은 대답이었어. 이제 행동으로 나에게 보여주라고. 따라와.
전대원, 감시탑에 기관총 포대가 있다.
랩터, 짜라다. 안뜰 감시탑에 즉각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오버. 확인. 랩터 접근 중이다. 지상팀 랩터다. 목표 확인. 근접 위험 경보.
빨리 날려버려!
미사일 발사 완료. 복수. 명중이다. 목표 처리.
터널로 이동해. 거기가 우리 출구다.
하늘 조심해! 상공의 적 헬기다!
이반, 기회가 있을 때 처리했어야지!
괜찮습니다. 죄수를 노리고 있습니다.
놈들 도망친다!
놈들을 처리하고 빨리 여길 뜬다.
철수해야 된다. 터널로 이동해!
클리어! 이동한다. 찰리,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다.
야, 씨발!
네가 당했다!
됐어, 이반! 이동해!
찰리가 헬기를 잡았어야 했는데.
그런 건 진작에 대비를 해줬어야지! 절벽을 따라 물가로 가! 아군 보트가 엄호 사격을 할 거다!
저쪽에서!
놈들은 무시해! 보트로 가! 안드레이 올라와! 됐어!
대장님!
가! 빨리 빨리!
감사합니다. 덕분에 살았습니다. 대장님.
아니, 별거 아니다. 너 같은 충성스러운 부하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
방어 지점까지 삼십 초!
브라보 식스 와처원이다. 들리나 브라보?
들린다, 말해.
존, 마카로프가 나왔어.
라스웰 뭐라고?
마카로프가 탈옥했고 움직이고 있어, 존.
중단해! 돌아간다! 빨리 돌리라고!